당당아, 놀자.
위풍아, 뭐하고 놀까?
음, 달리기 시합 어때?
좋아, 저기 보이는 선까지 달리는 거야.
그래, 준비.
와, 이겼다!
당당아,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
뭔데?
분명 나는 결승선까지만 달리려고 했는데 몸이 잘 멈춰주지 않는 거야.
아, 그건 관성 때문이야.
관성?
응, 관성.
그게 뭐야? 궁금해, 궁금해.
그럼 오늘 내가 관성의 원리에 대해 알려줄게.
좋아!
처음 움직임을 그대로 관성의 법칙! 관성은 뉴턴이 발견한 과학 원리 중에 하나야.
아, 뉴턴. 많이 들어봤는데.
응, 우리 궁금다파 일 편 작용 반작용에서 배웠잖아.
아, 맞아.
관성은 물체에 힘을 주지 않으면 현재 물체가 움직이는 속도와 방향을 계속 유지하려는 성질이야.
아, 그게 무슨 말이지?
자, 설명해 줄게. 여기 공이 있어. 내가 공을 테이블 중간까지 굴려볼게.
어? 당당히 내가 손을 뗐는데도 공이 계속 굴러가.
맞아. 내가 공을 밀어서 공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공은 계속 같은 속도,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려고 해. 자, 이번에는 공을 멈춰볼게.
어? 계속 굴러가는데?
응. 여기에서도 계속 앞으로 가려는 공의 관성 때문에 공을 잡아도 바로 멈추지 않고 좀 더 굴러가는 거야. 이렇게 현재 운동 상태를 변함없이 유지하려는 성질을 관성이라고 해. 아까 달리던 위풍이 너가 결승선이 지나도 바로 멈출 수 없었던 것 역시 이 관성 때문이고.
아, 뭔지 알 것 같아. 혹시 자전거 타다가 페달을 잠깐 뗐을 때 계속 앞으로 가는 것도 관성이야?
오! 위풍이 대단한데? 자전거 바퀴에도 돌고 있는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관성이 있어. 그래서 페달을 밟지 않아도 계속 바퀴가 돌면서 자전거가 앞으로 나가는 거야. 같은 원리로 멈춰있는 물체는 속도가 영인 상태로 계속 멈춰 있으려고 해.
멈춰있는 물체는 계속 멈춰 있으려고 한다?
응! 이건 실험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자. 자, 이건 관성치기 실험이야. 먼저 이렇게 블록을 차례로 쌓고 위풍아, 이 망치로 맨 아래에 있는 블록을 쳐서 빼볼래?
무너질 것 같은데 될까? 우와, 신기해! 망치로 맨 아래 블록을 쳤는데 위에 쌓인 블록들은 그대로 있네?
이게 바로 관성의 원리 때문이야. 블록이 원래 있었던 자리에서 멈춰 있으려고 하기 때문에 밑에서 다른 블록을 빼내도 이 위에 있던 블록들이 무너지지 않는 거지. 그럼 똑똑한 위풍이를 위해서 재밌는 사실 하나 더 알려줄게.
오, 뭔데 뭔데?
인공위성도 관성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
인공위성?
인공위성은 로켓으로 물체를 우주에 쏘아 올리는 장치인데 실제 위성처럼 행성 주변을 빙글빙글 돌아.
어떻게 행성 주변을 빙글빙글 도는 거야?
인공위성이 중력이 없는 우주로 가면 무조건 앞으로만 가려고 해. 하지만 지구 주변에는 끌어당기는 중력이 있으니까 이 중력과 인공위성이 움직이려는 힘이 균형을 이뤄서 지구 주변을 돌게 되는 거야. 이때부터는 위성에 작용하는 다른 힘은 없게 되고 관성의 법칙으로 계속 지구 주변을 일정한 속도와 방향으로 돌게 되지.
아, 그럼 인공위성을 우주로 쏘아올리기 전에 인공위성의 힘을 미리 예측해 조절하는 게 엄청 중요하겠네.
응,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기술력이야. 이렇게 인공위성을 쏘아 올릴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다고. 그런데 이 인공위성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 통신위성, 과학위성, 군사위성 등이 있는데 얼마 전에 우리나라 군대에서만 사용하는 통신위성을 쏘아 올렸다고 해. 앞으로 이 위성과 우리 군에서 쓰는 통신망들을 연결하면 군인들이 정보도 빠르게 공유하고 그 정보가 새어나가지 않게 비밀도 잘 지킬 수 있대.
우와, 우주에서도 안전하게 우리나라를 지키는 거구나.
맞아, 바로 그거야. 위풍아, 오늘 배운 원리가 뭐였지?
관성의 원리!
맞아, 잊어버리면 안 돼. 관성은 다양한 과학 원리의 기본이 되거든.
오, 다음 편이 벌써 기대되는데?
그렇지? 나도 나도.
여러분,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세상에 궁금한 것들을 다 파헤치는 궁금다파 어린이티비였습니다.
궁금다파 어린이티비였습니다.
안녕!
안녕!